어, 이제 워홀 칠 개월 차에 접어들어서 그 옛날 <clears throat> 몇 달 전에 코피 났을 때 영상 올린 거 빼고는 또 한동안 뭐 여행 영상 편집한 거 올리고 그런 기록들은 있었는데 내 일상에 대한 기록을 좀 한번 다시 남겨볼까 해서 녹화를 시작하게 됐어. 어, 음, 워홀 생활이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버틴다고 해서 뭐 잘 지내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즐긴다고 해서 또 뭐 쉽게 즐겨지는 것도 아닌 것 같아. 워홀이 처음이 아니고 캐나다에서 워홀을 해서 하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영국에서 적응을 하고 사는 게 나이라면 나이 때문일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내가 이제 뭐 갑자기 나이가 많아져서 혹은 아니면 그냥 갑자기 내가 원래 외로움을 많이 타는 성격이었구나라는 걸 깨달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 좀 사는 게 그냥 조금 외롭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. 누가 이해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퇴근하고 나서 좀 친구들한테 전화도 하고 싶고 한국 사람들 만나서 술도 한잔 하고 싶고 한데 그런 한국, 마음 맞는 한국 사람을 찾기가 좀 힘들고 또 찾았다고 하더라도 맨날 맨날 이제 그 친구들을 만나서 놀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런 것들이 조금 나를 좀 외롭게 하는 것 같은 느낌이야. 그럼 어렸을 때라면은 그냥 아, 외국인 친구 많이 사귀고 막 맨날 그래야지 그랬는데 지금은 영어에 대한 갈증이 막 엄청 심하게 있는 것도 아니고 외국인을 만나고 싶다라는 것도 엄청 심하게 있는 게 아니라서 오히려 한국인이 좀 많이 그리워지는 것 같아. 내가, 내가 일하는 지금 환경에 한국인이 한 명도 없어. 그래서 하루 종일 영어만 써야 되고 외국인이고 그래서 오히려 영어에 좀 싫증이 나고 진물이 날 정도고 그래서 그나마 이제 친해진 한국인들이랑 같이 놀 때는 괜찮은데 이제 또 다시 집에 오고 이러면 좀 공허해지고 어 약간 한국 가고 싶다 뭐 이런 생각이 좀 가끔 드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 상태인 것 같아. 칠 개월 접어드니까. 나는 이제 워홀이 일 년만 할 건데 이제 유월에 한국을 갈 거니까 이제 한 사 개월 정도 남았는데 사 개월 동안은 조금 더 재밌고 즐겁게 보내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고 또 워홀을 하는 많은 사람들이 같이 나, 나 같은 생각을 할 거야. 여기서 석사를 해볼까? 그러면 내가 여기서 일 년 정도 더 머물 수 있고 최근에는 이제 법이 좀 개정이 되면서 석사를 하고 나서는 이 년의 워킹을 할 수 있는 그런 비자를 가질 수 있게 됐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조금 더 고려를 하지 않을까 싶은데 나 같은 경우는 기-, 일을 계속 하고 있고 일을 계속 할 수 있고 한국에서도 같은 일을 또 할 수 있는 그런 좋은, 다행히 운이 좋은 워홀의 케이스이기 때문에 더더욱 석사를 하고 싶다는 그런 이런 욕망이 좀 더 강하게 드는 게 사실이기도 해. 근데 또 영국에서 사는 게 막 녹록치 않다 보니까 그냥 갈, 갈까 한국? 굳이 내가 석사를 여기서 해야 하나? 내가 굳이 여기서 더 버텨서 얻는 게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을 또 같이 동시에 하는 것 같고, 아직은 아무것도 정해진 게 없고 그래도 자소서는 쓰고 있고 석사 지원을 해보기 위해서. 그리고, 그리고 그러면서 또 동시에 또 한국 갈 생각도 동시에 같이 하고 있고 또 외롭기도 하고 한국에 있는 친구들이랑도 막 초반엔 연락 엄청 많이 했는데 최근 들어서는 이제 조금씩 뜸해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오늘은 나의 외로움 탈출의 일환의 방안으로 아, 이제 영국에서 워홀을 하고 있거나 공부를 하고 있거나 일을 하고 있는 그 삼십 대의 사람들을 한번 만나볼까 싶어가지고 나갈 건데, 그래서 좀 화장도 모처럼 해보고 갔다가 이제 아마 또 영국의 그 유명한 클럽이 하나 있어. Ministry of Sound라고. 거기도 좀 가서 영국 클럽은 어떤지, 이 Ministry of Sound는 도대체 어떤 곳인지, 나이가 많이 먹었지만 허락한다면 한번 탐방도 해보기 위해서 <laughs> 음, 그렇게 지내고 있고, 일단 지금 최근 육 일간 휴가를 냈어. 매니저한테 나 지금 너무 힘든 상태라서 일하기가 좀 힘드니까 급하게 휴가를 좀 썼으면 좋겠다 해서 다행히 이제 approve 받아서 육 일간 쉬게 되었는데, 육 일 쉬는 동안 내가 조금 더 많이 나아져서 음, 런던 생활을 조금 더 많이 즐길 수 있으면 좋겠어. 지금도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조금 더, 더 내 나라처럼 더 즐겁게 지낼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. 이제까지, 지금까지 나의 근황 끝.